환경호르몬을 배출하는 쉬운 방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톡톡입니다. 기술의 발달로 환경이 오염되면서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환경호르몬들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 우리 몸의 호르몬계를 교란시키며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들어온 환경호르몬을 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환경호르몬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 환경호르몬에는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다이옥신, 프탈레이트, 비스페놀 A, 톨루엔, 파라벤, 트리클로산, 제노에스트로겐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가지 화학물질들, 샴푸, 세제, 치약 등을 쓰게 되고 이런 것들이 몸에 쌓여서 암이나 치매, 각종 질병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몸에 들어온 이 물질들을 어떻게 몸 밖으로 배출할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환경 호르몬들은 지방에 붙어있다가 콜레스테롤 등에 붙어서 우리 몸속을 돌아다니면서 여러가지 해를 끼칩니다. 우리 몸에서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쓸개의 담즙이 분비돼야 합니다. 담즙의 주성분은 콜레스테롤이고 환경호르몬도 여기에 붙어서 같이 우리 몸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흔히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해로운 물질로 알고 있지만 많이 있을 경우에만 혈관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그러므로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 나온 담즙 속 콜레스테롤의 80%는 작은 창자 끝에서 다시 간으로 재흡수됩니다. 이때 환경호르몬도 콜레스테롤에 붙어서 같이 간으로 재흡수됩니다. 하지만 식이섬유가 같이 장에 들어간 경우 콜레스테롤만 우리 몸으로 재흡수되고 환경호르몬은 식이섬유에 흡착되어 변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결론은 환경호르몬 배출이 잘되게 하기 위해서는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방법이 있습니다. 환경호르몬 배출 의미에서 보면 저녁을 먹고 나서 아침까지 공복 시간은 길수록 좋습니다. 공복이 길수록 담낭에서는 아침에 소화를 시키기 위해 환경호르몬이 붙어있는 담즙이 많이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침이나 점심에 건강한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간 채소의 들기름이나 올리브 오일을 듬뿍 뿌려 먹으면 기름을 소화시키기 위해 모아둔 담즙이 일시에 많이 나오게 됩니다. 소화를 다 시킨 담즙 속의 콜레스테롤은 작은 창자 끝에서 재흡수되고 환경호르몬은 식이섬유에 붙어서 대변으로 나오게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으로 환경호르몬이 배출된다니 놀랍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시면 나올 담즙이 없어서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니 공복 시간을 늘려서 담즙을 모았다가 채식과 함께 몸에 좋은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드시면 환경호르몬이 몸 밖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산속에 들어가서 살 수도 없고 청정지역에서 살 수도 없으니 생활 속에서 화학제품 사용을 줄이고 건강한 채식 습관으로 환경호르몬의 피해에서 벗어나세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톡톡.